안녕하세요. 골프, 콘도, 피트니스 전문 회원권 거래소 회원권 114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골프 회원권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신원CC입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매밀동 자락에 위치한 신원CC는 30년이 넘게 용인권의 대표 명문 골프장으로서 명성을 쌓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회원제 골프장 중에서도 가장 이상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 신원CC는 743명 회원 전원이 주주인 우리나라 최초의 주주 회원제 골프장입니다. 회원이 곧 골프장 주인인 셈입니다. 골프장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원CC는 1992년에 개장한 회원제 골프장입니다. 중견 패션 기업인 신원그룹이 원래 소유주였지만 1998년 IMF 외환 위기 당시 부도가 나면서 회원들이 의기투합해 1999년에 경매로 나온 골프장을 인수하고 주주회원제 골프장이 되었습니다. 골프장명은 개장 당시 모기업의 이름으로 명명되어 지금까지 신원CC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신원CC의 핸디캡이라고 하면 오래된 클럽하우스 시설이었습니다. 30여 년 동안 시설물을 이용하다 보니 노후화가 되어 골프장 명성에 맞지 않는 오래된 느낌이었지만 2021년 여름에 90억 원이 넘는 과감한 투자를 하여 클럽하우스를 현대식으로 전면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신원CC는 공정한 부킹, 주말에는 회원의 시간, 연간 2회 평일에 한해 회원의 날 운영 등 회원들의 편의를 위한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 회원을 위한 골프장입니다. 신원CC 회원권을 구입할 경우 회원으로 등록할 수 있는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원CC는 회원권 이용 가치와 이용 편의를 위해 회원들에게 많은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회원으로 입회할 경우 개인과 법인 입회에 따라 혜택이 다릅니다. 개인으로 입회할 경우 A형과 B형으로 나뉩니다. A형은 정회원, 지명회원, 가족회원 2명까지 총 4명의 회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B형은 정회원의 지인이나 친구 등 타인을 등록할 수 있어 회원권 이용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법인으로 입회할 경우 법인 재직 중인 임직원 정회원 1인과 지명인 1인으로 총 2명이 입회 가능합니다.
신원CC 회원, 지명회원, 가족회원, 비회원의 이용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원CC는 정회원, 지명회원, 가족회원까지 저렴한 그린피를 적용하여 회원권 이용가치가 높은 회원권입니다. 신원CC의 회원이 주말에 가족 회원을 동반하여 골프장을 이용할 경우 정회원 24,000원, 지명회원 47,000원, 가족회원 2명 각각 57,000원으로 정산하여 합계금액 4인 18만 5천원이 됩니다. 요즘 대중 골프장들도 1인 주말 이용료를 26만원에서 28만원 정도까지 받는 상황에서 4인 이용료로 20만원이 안 되는 이용료는 정말 저렴한 가격입니다. 신원CC의 골프 회원권의 이용가치는 골프 회원권 중 국내 최고의 혜택입니다. 신원CC 골프장 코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에벤에셀 9홀, 데이비드 9홀, 솔로몬 9홀, 총 27홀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코스는 완만한 산지형 코스로 일부 홀들은 산 위쪽에 계단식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페어웨이의 잔디는 중지이지만 잔디 밀도가 촘촘해 아주 좋은 코스 컨디션을 항상 유지합니다. 신원CC는 오래된 골프장답게 넓은 페어웨이, 긴 전장을 자랑합니다. 30년 동안 자리 잡은 나무와 조경은 홀 간 독립성을 지켜줍니다. 블라인드 홀이 거의 없고 시원시원하게 펼쳐진 페어웨이는 워낙 넓어 오비가 나기 쉽지 않습니다. 그 반면에 전장이 길어 난이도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파4홀은 기본 350m, 파5홀은 500m가 되는 등 거리가 나지 않는 골퍼들에겐 쉽지 않은 코스입니다. 우리나라의 골프장은 2017년을 기준으로 대중제 골프장이 회원제 골프장 수를 넘어섰습니다. 회원제 골프장들이 여러 가지 운영의 어려움으로 대중제로 전환되었기 때문인데요. 회원제 골프장의 감소와 MZ세대의 골프 인구 증가 등으로 골프 회원권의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골프 회원권 시장도 적절한 시기에 가격 조정을 받는 시기가 오겠지만 신원CC의 골프 회원권과 같은 안정성이 높은 골프 회원권은 자산가치와 이용가치가 뛰어난 품목입니다. 오늘은 용인 지역의 대표적인 골프장 신원CC 골프 회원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신원CC 골프 회원권 매매 상담 및 문의는 회원권114 02-544-6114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